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과천시는 과거 행정기능을 분산하려는 취지로 조성된 계획도시이나 개발제한구역으로 설정되며 사실상 제 역할 소화에 난항을 겪고 있다. 그러나 이후 강남권 인근과 가까운 도심 개발을 위해 그린벨트와 규제의 해제, 완화 단계를 거치며 과천지식정보타운을 중심으로 새롭게 자족 기능을 갖춘 도시로 거듭날 전망이다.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가 공급된다는 소식에 우수한 정주 여건을 누리려는 이들의 무수한 관심이 쏟아졌다. 사업지는 갈현동 324번지 일대의 1차, 2차로 나누어 건설되는데 동일한 B6에서 15F의 두 개 건물이 세워진다. 도합 359실의 OT와 298실의 오피스를 공급하며 근린생활시설도 함께 마련된다. 거주시설의 경우 1차는 56, 80, 84제곱미터이며 2차는 25, 53, 56제곱미터로 다채로운 구성이 눈에 띈다. 우선 단지의 배치도와 설계부터 짚어보면 폭 40m의 9차선 도로를 사이에 두고 있으며 삼면이 도로로 둘러싸여 접근하기 매우 수월하다는 이점을 갖추었다. 업무시설과 주거 공간의 출입구를 따로 두어 번잡함이 없으며 호실의 배치에도 신경을 써 조망, 일조량을 저해하지 않게끔 꾸려졌다. 특히 3F에는 도심의 한복판에 세워진 정원, 공원의 분위기로 연출된 센트럴 가든이 구축되었다. 이외에도 옥외정원과 포켓 쉼터 등 녹색 커뮤니티를 중점으로 구성하여 입주민의 만족도를 크게 높여낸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이다. 이뿐만 아니라 최신 설비까지 도입하여 자연을 머금으며 첨단 시스템을 토대로 스마트한 일상을 즐기기에 알맞은 곳이다. 먼저 주차 유도, 객체인식 기능의 CCTV는 안전과 편의성을 담당한다. 스마트폰과 연동된 어플을 활용하면 주차 위치가 자동으로 저장되어 출근길에 헤매는 일이 없고 자동문 열림, 엘리베이터 호출 등 이동하는 데에 편안한 환경을 구축했다. 힐스테이트만의 홈네트워크 하이안는 이미 편리하다고 정평이 나있으며 카트홈 통합 월패드 음성인식 스위치 등 내부 관리에도 용이하다. 음성인식 주방 TV 안전 샤워부스 HEPA 필터 동체 감지기 등 여러 영역에서 필요한 설비가 갖추어져 삶의 질적 향상이 기대된다. 더불어 호실마다 현계소에 해당하는 지하창고를 제공하는데 꽤 넓어 계절용품이나 사용도가 떨어지는 물품짐을 보관하기 한결 수월한 여건이다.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의 내부는 1차와 2차로 이루어진 호실 중 구성비가 높은 주력 세대를 중점으로 확인해보겠다. 1BLE 84A 타입은 아파텔이라고 불리는 공간으로 넓은 면적을 자랑하며 4인 거주에 적합한 면적이다. 4베이 판상형으로 선호도 높은 구조를 택하였고 맞통풍까지 가능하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을 것이다. 특히 현관의 워크인 팬트리와 별도 세탁실, 디귿자 싱크대와 시스템 드레스룸 등 실용성을 고려한 설계가 돋보인다. 이어서 2BL에서 선보이는 53타입은 2베이 1.5룸으로 이루어져 급증하는 1에서 2인의 소형 가구를 위해서 준비된 호실이다. 주방에는 활용도 높은 아일랜드 식탁을 설치하였고 욕실은 양옆으로 진입 가능한 구조로 이루어졌다. 탄탄한 설계와 혁신 설비 등 생활하기에 더할 나위 없는 쾌적한 공간에 해당하는데 개인 영역 이외에도 당 사업지는 입지적으로도 우수하다. 지하철 4호선의 과천지식타운역, 가칭 25년의 개통을 목표로 준공 단계에 있는데 도보로 5분 남짓한 거리에 해당한다. 역세권 인근 개발에 따른 수혜를 마주하기 쉽고 이미 완성된 상태의 생활 편익을 담당하는 시설을 이용하기에도 상당히 수월한다. 이마트와 롯데백화점 등 쇼핑센터와 가깝고 국립현대미술관과 같은 문화시설도 존재한다. 인덕원, 평촌, 갈현동, 별양동 생활권을 누리기도 쉽다. 게다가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인근에는 도보권 거리로 초중고가 형성될 예정이다. 게다가 이미 인덕원초, 중, 고와 포일초, 해오름초과 천중항고 등 다수의 학교가 모여 뛰어난 학군을 이루었다. 주변의 학원가를 통해 사교육 경험도 가능하기에 진학을 준비하는 데에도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된다. 입지적 요인 중 교통 여건은 상당한 중요성을 자랑하는데 당 현장은 신설 4호선 정차역과 수도권을 관통하는 핵심 철도망인 GTX-C 노선까지 연결된다. 추가로 월곶, 판교선과 위례, 과천선 등 정부에서 주도하는 철도망 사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도맡으리라고 예상된다. 도로망 역시 47번 국도와 과천봉담제, 이경인고속도로까지 쾌속 이동망을 보유하였다. 끝으로 과천지식 정보타운에는 대략 300여 개의 기업체가 입주를 앞두었으며 4.6만의 상시 근로자를 수용하며 추가적인 경제적 파급과 고용 창출이 발생한다. 41만 평 규모의 주거, 업무, 상업을 아우르는 첨단 신도시의 면모를 해당 현장에서 누릴 수 있겠다.
과천은 경기권에서 유일하게 강남의 위성도시로 불리며 판교까지 추가하여 지식기반산업의 골든 트라이앵글로 불리는 지역이다. https://stidc.com.